Hi everyone! 글로벌 파닉스 시간에 저는 Raina고요.
I'm Brenner.
매일 삼 분 원어민 발음 학습 시작합니다.
Let's go!
오늘은 알파벳 C가 발음되는 소리에 대해 들어보겠습니다. C 소리는 한국어의 크 소리와 같습니다. 코끼리, 키가 크다에 해당하는 소리죠. 영어에서 C는 대부분 크 소리가 납니다. 한번 들어볼까요?
Cake, cat, can, come.
다시 한번 들으면서 따라해 보세요.
Cake, cat, can, come.
하지만 알파벳 C가 스 발음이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들어볼까요?
Prince, circle, medicine, cycling.
왜 이렇게 발음이 달라졌을까요? 스펠링에 힌트가 있습니다. 얼굴을 뜻하는 face에 F, A, C, E. 이때 C가 알파벳 E를 만나면 크가 아닌 S 발음이 납니다. 즉, C는 알파벳 I, E, Y를 만나면 S 발음이 됩니다. 이유가 뭘까요, 브레너 선생님?
원래 그래요.
원래 그런 그 발음을 다시 한번 들으면서 따라해 보세요.
Cake, cat, can, come, prince, circle, medicine, cycling.
매일 삼 분으로 여러분의 영어 발음이 달라집니다. 내일 만나요.